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월 26일 오후 경기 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저희 방송 찾아주신 모든 형님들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멘트 시작하기 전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셨다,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멤버십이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전체 경기에 대한 분석표라든지 아니면 주목할 만한 탑4에 대한 경기들 체크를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가입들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최근의 흐름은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셔서 많은 관심 또 참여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KBL 하나, WKBL 하나, KOVO 두 가지 경기, 총 4가지 경기 분석 멘트 들어갈 거고요. 뭐 저의 멘트가 100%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뭐 참고하셔서 자기 분석과 맞춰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공부리 왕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KBL 먼저 보면서 들어갑니다.
맛동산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KCC와 LG 경기 먼저 볼게요. KCC, LG. 자, 이 매치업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양팀이 1위와 2위를 기록 중인 팀들인데 지금 게임 차이가 몇 게임 차이냐면은 1.5게임 차이밖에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KCC가 승리를 가져간다라고 한다면은 0.5게임 차이까지 줄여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홈팀 KCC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요. 7연승까지 장줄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시즌 KCC가 화력이 정말 좋은 팀인데 경기당 득점이 81득점, 최근 5경기에서는 98.2득점씩을 가져가면서 압도적인 화력으로 많은 실점을 커버해버리면서 승수를 쌓아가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뭐 송교창이라든지 최준용이 빠져있는 상황에다가 장재석이 오늘 복귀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 허웅 같은 경우에도 오늘 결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팀 depth가 얇아져 있는 리스크를 가져가고는 있지만 최근에 KCC가 왜 좋다? 일단은 뭐 허웅과 숀롱이 가져가는 2대2 게임에서의 공격 퀄리티가 워낙에 잘 나오고 있고요. 성공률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뭐 김동현이라든지 윤기찬, 뭐 나바로까지 뭐 spot up 자원들, 슈터들에 대한 흐름 자체가 굉장히 고점에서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몬드맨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훨씬 더 많은 득점, 그 다음에 이런 야투율, 3점 야투가 39.67, 2점 라인 야투가 61.68, 자유투 라인 야투마저도 74.77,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주고 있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원정팀은 창원 LG입니다. LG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3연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사실 양준석이가 지금 빠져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공격 조립에 대한 뭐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기는 하죠. 근데 이제 LG가 승수를 쌓아가는 근거에 있어서는 타마요의 1인 캐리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오늘 KCC 같은 경우에도 뭐 나바로라든지 윤기찬이가 높이라든지 힘으로 밀고 들어갔을 때 버텨줄 수 있는 힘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타마요가 또 많은 득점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다만 최근 LG의 득점을 보시면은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확연하게 좀 떨어지고 있는 구간, 슈터들에 대한 슛감 자체가 떨어지고 있는 구간, 자유투라인 야투율이 57.33%? 그래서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확연하게 득점이 떨어지고 있고 공격 조립 자체가 잘 안되고 있고 타마요 빼고는 나머지 자원들 뭐 한상혁, 유기상, 뭐 정인덕 이런 친구들 슈터들에 대한 이런 슛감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LG가 화력 대 화력으로 붙으면 사실 답이 없을 것 같고 수비적인 측면으로 과연 KCC의 화력을 억제해줄 수 있겠느냐.
코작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최근에 LG의 수비를 보면은 최근 팀 전체적으로 약간 수비 코트에서의 에너지 레벨 자체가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3점 라인에서의 야투 허용 개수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다가 순수하게 야투가 터지는 팀을 만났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실점에 대한 억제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종합해 보면은 KCC가 주도하는 업템포의 화력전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LG 같은 경우에도 사실 타마요 기반으로 가져가는 득점에 대한 지원은 가능하겠지만 KCC가 더 많은, 더 높은 화력으로 약간 찍어 누르는 듯한 느낌의 경기 정도? 그래서 저는 이게 KCC가 역배를 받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KCC에 대한 플랜이라든지 아니면 역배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KCC가 경기를 가져가는 경기라면은 요거 다득점은 거의 세트로 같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LG의 수비에서의 강점이 보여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WKB에 넘어갈게요.
자, 하나은행과 이제 신한은행 경기 보겠습니다. 하나은행, 신한은행. 자, 이 매치업은 이제 하나은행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시즌 하나은행이 8승 3패를 기록하면서 리그 전체 1위를 달성하고 있는 팀이고, 썸이라든지 KB 만나서 연패 구간이 있었지만 지난 경기 우리은행 만나서 연패를 끊고 왔거든요. 근데 사실 하나은행이 팀 야투가 터져주는 구간은 아니지만 지난 경기 눈에 띄었던 부분이 박소희를 필두로 가져가면서 이제 drive in이라든지 아니면 계속해서 컷인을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진안을 좀 살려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가져가면서 페인트존에서의 득점을 많이 가져갔고요. 굉장히 많은 자유투를 시도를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자유투를 굉장히 많이 쏴주면서 슛감을 조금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을 가져가는 모습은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원정팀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루이가 100%의 컨디션이 아니에요. 100%의 컨디션이 아니고, 사실 빅 맨에 대한 depth가 얇다 보니까 홍유순, 최은실, 이런 윙 자원들이 조금 힘을 많이 내줘야 되는 그런 팀이거든요. 근데 사실 신한은행이 이번 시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런 포스트 자원들이 위치 선점이라든지 아니면 파울 관리라든지 수비에 대한 지표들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은행이 신한은행, 수비가 약한 신한은행을 만나서 야투에 대한 반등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유투를 또 많이 던져주면서 슛감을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한은행이라는 팀 자체가 팀 depth도 굉장히 많이 얇아져 있고 팀 전체적인 야투 감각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신한은행이 이제 실책에 대한 비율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팀 depth가 얇아져 있다 보니까 신지현이라든지 신이슬에 대한 출전 시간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과연 하나은행이 보여줄 수 있는 정혜림, 박소희, 고서연, 김시온까지 탄탄한 depth, 높은 에너지 레벨을 감당해낼 수 있겠느냐, 이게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이거 종합해 보면은 하나은행이 기본적으로 더 많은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공수 밸런스에서 앞서 나가는 느낌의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은행 승이라든지 <coughs> 아니면 뭐 일방적인 경기, 아니면 뭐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농구 다 살펴봤고요. 배구 넘어갈게요. 삼화랑 옥저 경기 보겠습니다. 삼화 옥저. 자, 이 매치업은 이제 홈팀 삼성화재가 지금 몇 연패죠? 연패가 지금 11연패까지 장줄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뭐 가장 아쉬운 부분은 사실 수비에 대한 지표예요. 뭐 리시브라든지 블로킹에 대한 효율이라든지 디그에 대한 효율 자체가 리그 전체 꼴찌까지 떨어져 있는 구간이고요. 특히나 이런 블로킹에 대한 부분들은 최근에 노재우기를 조금 중용하면서 도산지가 빠지고 높이에 대한 리스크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블로킹 타이밍을 전혀 잡아주지 못하고 있다. 조국희까지 부진하다 보니까 허세도 잘 안 나오다 보니까 블로킹도 안 나오고 디그도 안 되고 리시브도 흔들리다 보니까 수비가 정말 안 좋거든요, 최근에. 다만 지금 노재우기를 사용하면서 뭐 나머지 뭐 아히라든지 뭐 이윤수, 김우진, 양수영, 김준우까지 다양한 옵션을 가져가면서 뭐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세팅에 대한 효율이라든지 아니면 공격에 대한 성공률 자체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좀 긍정적인 이슈가 있기는 합니다.
폭격기를 쓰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반면에 원정팀 옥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해서 이 디미에 대한 성공률 자체가 떨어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져가는 파이 자체도 지분 자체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뭐 전광인, 차지환, 박창성, 뭐 5대2 다양한 공격 루트, 이민규 세터의 이런 퀄리티 높은 이런 토스를 활용해서 다양한 루트를 가져가면서 공격을 이어가고 있다 라는 점은 조금 긍정적인 요소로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난버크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조금 거슬리는 점이라고 한다면 이번 시즌 옥저가 홈에서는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데 원정에서 가져간 8번의 경기에서는 2승 6패 승수를 쌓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종합해 보면은 삼화가 사실 연패를 끊을 만한 근거가 없기는 해요. 없기는 한데 원정에서 가져가는 옥저와 저는 좀 비벼볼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 좀 예측이 쉽지는 않은데 5꽉, 5세트까지 가져가는 경기가 될 것 같고 승패 예측보다는 그냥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 정도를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쉽지가 않아요. 삼성화재랑 옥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득점 가능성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도로공사랑 페퍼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공 페퍼.
옴지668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 매치업은 사실 뭐 팀 전력 차이가 분명한 두 팀의 맞대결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홈팀 도공 같은 경우에는 직전 GS 원정을 가서 풀세트까지 경기를 끌어갔고요. 뭐 모마라든지 강소희, 타나차까지 삼각편대의 화력이 터져주면서 경기를 잡고 왔습니다. 다만 이 도로공사가 최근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최근 이제 좀 5세트까지 가져가는 이 빈도수가 너무 많거든요. 이거 사실 최근에 휴식일이 조금 넉넉하지 않았었다 보니까 이런 최근에 이제 좀 타이트하게 경기를 많이 가져가고 있고, 최근에 일정이 조금 빡빡하다 보니까 실책에 대한 비율이 증가하고 있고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고 있고, 특히나 가장 거슬리는 게 이윤정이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윤정이 좀 힘들어하다 보니까 김다은이랑 같이 출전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뭐 이윤정이 한 3세트 맞고 김다은이가 뭐 한 1, 2세트 맞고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다 보니까 이 토스에 대한 퀄리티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세팅에 대한 성공률이 37.25%로 리그 전체 1위였는데 최근 3경기에서는 34.61%까지 떨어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라는 점은 굉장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사실 도로공사가 이제 체력적인 이슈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세터에 대한 세팅에 대한 좀 리스크, 이게 좀 거슬리죠, 사실. 자, 반면에 원정팀 페퍼 저축입니다. 자, 페퍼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긍정적인 요소는 조이가 이번 시즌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이번 시즌 성공률이 정확하게 46%인데 모마가 44%, 실바가 45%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둘보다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조이거든요. 근데 사실 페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압도적인 공격 성공률과 세팅에 대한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고, 이원종이가 복귀를 하면서 조금 더 이제 토스에 대한 퀄리티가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다만 여전히 리시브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블로킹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불안해요. 실책에 대한 비율도 많은 편이고요. 근데 이게 종합해 보면은 결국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양 팀이 기본적으로 실책이 많은 팀이고, 도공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체력적인 이슈라든지 아니면 이런 또 실책에 대한 억제가 안 되고 있고, 세팅 퀄리티 이슈가 있고, 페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리시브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종합해 보면은 저는 사실 어느 한 팀이 압도적으로 눌러버리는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세트와 세트 간도 조금 접전이 나올 것 같고, 최소한 4세트 아니면 저는 5꽉까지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페퍼의 프렌이라든지 아니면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솔직히 이게 도로공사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에 도공이 이기더라도 조금 왠지 똥줄로 경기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의 경기다라는 말씀을 조금 곁들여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로공사가 이 체력적인 리스크나 이 세팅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도공이 홈이다 보니까 조금 생각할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종합해 보면은 페퍼에 대한 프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 요 정도만 언급을 드려볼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해온 총 4가지 분석 멘트 전부 다 진행해 봤고요. 오늘 저의 분석 멘트가 도움이 됐다든지 아니면 뭐 잘 들었습니다 라고 하시는 유튜브 형님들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그 다음에 이제 멤버십 가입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다들 감사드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